아니 어떤 미친놈이 이고올 먹었어. 미친, 얘는 이제 길드가입 못해요. 이, 이 사람은 이제 길드가입 못해. 나 말했어 이고올. 아 이고올 누가 한 거야? 어떤 미친놈이야. 컷. 그래서 지는 엔딩. 아직 그래도 빌런인데 처음부터 잡아버리면은 음, 좀 그렇잖아. 폰으로 세나를 키겠습니다. 과금은 폰으로. 예, 이거 하나만 살게 일단은. 들어가자. 저거 그 저거부터 깔까? 이거? 이거부터 깔까? 이거부터 깝니다. 요거 진짜 할만해. 요거 영 점 일 퍼센트야. 아, 안 할만하구나. 한 번에 사용. 오! 루디뜸! 오! 아, 사성 두 개. 와, 대박. 대박. 대박 사건. 루디랑 미르가 떴습니다. 아, 이, 이제 십만원 값 다 했다. 음. 자, 아직 그 본 그것도 시작 안 했어요. 자, 갑니다. 아저씨가 웃어야 된대. 좀 웃어주라 좀. 얘는 맨날 웃잖아. 웃으라고! 아이, 카린. 카린추. 왜 기분 나쁘게 안 웃죠? 기분 나쁘게 웃어줘 레이첼. 웃어! 웃어! 아. 웃음을 <laughs> 강요하지 말아주세요. 아, 대사도 떠? 웃어! 웃어! 아! 웃어! 아. 아, 웃으면 좋잖아. 이빨! 아, 아, 하나 더 뽑자. 나 하나 더 필요해. 아, 아, 씨. 아, 한 번 남았어. 벌, 벌, 내 십만 원 어디 갔어?
내 십만원. 이빨! 아! 아이, 죽여버릴라. <laughs> 아, 음. 어, 루비 구백 개? 오백 개? 왜 이렇게 많이 줘, 갑자기? 아, 카드 수집 많이 해가지고 많이 주는구나. 또 뽑아. 오케이. 두 번 더 할 수 있어. 한 번 더가 아니에요. 두 번 더 할 수 있어요. 확정 뽑기도 가능해. 어? 뭐죠, 이 소리? 아. 베인. 베인춤. 이빨! 어! 어! 이빨은 안 보이는데 웃었어! 아니, 천장이야? 아, 천장으로 나온 거야? 아, 씨, 좋다 말았네. 아.
출전이다!
여포 나옴.
여긴 내 적수가 없어 보이는데.
아, 사기당함. 소환권으로 주는 줄 괜히 좋아했네. 미친, 과거의 나를, 음, 부끄럽네. 뭐야, 삼성 왜 써? 사성 쓰면 되는데. <laughs> 음, 개추.